어, 방금 전에 보았던 영상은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한 달 전이죠. 개봉했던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입니다. 어, 이 영화는 북한에 있었던 실제 사건을 재현한 영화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북한 보위부는 기독교 단체인 엔지오로부터 이백억을 지원받기 위해서 가짜 교회를 짓습니다. 칠곡교회지요. 거기에서 가짜 부흥회를 준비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부흥회를 하려고 하는데 찬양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체제를 찬양하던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제 가짜 찬양단을 만들어요. 외화를 벌기 위해서 찬양하게 하고 외화를 벌려고 기도하게 하고 말씀을 읽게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노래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었고 체제였고 권력이었습니다. 돈을 위해서 그렇게 가짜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돈을 위해서 가짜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는 척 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점점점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가짜 찬양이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 진짜 찬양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말씀을 그냥 읽었는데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감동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기도도 주여 하면서 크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가슴이 뻥 뚫어진다고 하잖아요. 가짜들이 진짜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또한 감시하던 사람들, 군인들도 함께 하면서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노래의 주인이 전에는 체제였고 권력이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가 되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이 별것 아닌 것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북한 보위부에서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가짜 부흥회를 인도하던 찬양단과 그 병사들을 처형시키라, 이렇게 명령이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장교들이 그 명령을 받고 갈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을 죽일 것인가 아니면 내가 죽을 것인가 고민하다가 그 악단들, 찬양단을 탈북을 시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잡혀서 자신들이 고문받다가 처형이 당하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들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한 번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가짜가 진짜가 된 거예요. 이 영화의 배우들, 연기했던 배우들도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 몽골의 광활한 눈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흉내를 내는 배우로서 찬양이 아니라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는 찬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으면 안 돼요. 안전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른 것도 아니에요. 형통하기 위해서 찬양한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왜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음을 통해서 내가 복을 받을 것 같고 이 세상 가운데서 편하게 살아갈 것 같고 하나님께 좀 기도를 해야 내 자녀들이 잘 될 것 같으니까 세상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시고 온전한 찬양을 드림을 통해서 믿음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머리로 계산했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속였고 하나님도 이용해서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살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이 야곱의 인생이 점점점 바뀌기 시작해요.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을 믿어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란으로 도망을 쳤어요. 그런데 그가 가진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천이 있어야 돈을 모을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가 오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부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은 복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어떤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가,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오늘 말씀에 잘 나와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에 어떤 복을 누릴까요? 가장 먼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의 복을 받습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십사 년 동안 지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두 아내를 얻고 그 몸종 두 명을 얻게 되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자녀들을 출산하게 됩니다. 레아를 통해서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디나를 낳았지요. 그리고 라헬을 통해서 요셉과 베냐민을 낳습니다. 빌하를 통해서 단과 납달리를 낳고요. 실바를 통해서 갓과 아셀을 낳아요. 열두 명의 아들을 낳죠. 이 열두 명의 아들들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지파가 되잖아요. 그와 같은 자녀의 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물질적인 복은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십사 년 동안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했지만 이용만 당했어요. 자기의 물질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여기서 머물면 안 되겠다. 가족들은 많아지는데 물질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제는 내 고향으로 떠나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단합니다. 내가 이제 돌아가겠다. 그리고 삼촌에게 가서 찾아가서 삼촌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 말씀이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죠. 야곱은 십사 년 동안 라반을 섬겼어요. 종처럼 일만 했습니다. 그 기간이 무려 십사 년이에요. 그러면서 이 라반의 재산은 엄청나게 불어나요. 그래서 라반은 야곱을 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야곱 때문에 이렇게 부자가 됐거든요.
그래서 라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해 보세요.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 내가 깨달았으니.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셨고 그 복이 나에게도 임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 오기 전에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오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야곱이 그 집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그 가문에 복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야곱도 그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야곱이 삼십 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누가 복을 주셨어요? 여호와께서. 야곱이 고백합니다. 야곱이 특별해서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함께 하심으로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야곱이 고백한 것처럼 발걸음마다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의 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받아야 될 복이 바로 이러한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복. 어디로 가나 내 걸음걸음에 복을 허락해 주시고 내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공급해 주시는 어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의 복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니까요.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에 우리가 그와 같은 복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거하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라반은 야곱을 떠나지 못하게 하려고 한 가지 계약을 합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있어야 자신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야곱이 있어야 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을 라반이 깨닫지 못한 거예요. 야곱이 아니라 누구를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을 붙들어야 돼요. 그런데 라반의 생각은 야곱만 붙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내게 복을 준다. 이 사람에게 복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야곱을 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가요? 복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라반처럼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고 내 자녀를 바라보게 만들고 내 통장의 잔고를 바라보게 만들어요. 그것이 나에게 복을 주는 것처럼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지혜로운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새로운 계약 조건을 하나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태어날 양이나 염소 새끼 중에 점 있거나 검거나 아롱지거나 무늬 있는 양과 염소를 품삯으로 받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계약을 맺고 나서 삼촌 라반은 아주 치졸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삼촌 라반이 뭘 했어요? 무늬 있거나 아롱지거나 검거나 이 점 있는 것들은 다 골라다가 자기 아들들한테 맡겨요. 삼 일 길을 떨어지게 만듭니다. 아주 하얀색 양과 염소만 야곱에게 맡겨요. 그러면 이제 야곱은 어떤 것만 태어나게 돼요? 야곱에게 맡겨진 양들은 유전적으로 보면은 얼룩지거나 무늬지거나 검은 것은 태어나질 않을 거예요. 흰 것만 나겠죠. 라반이 그렇게 반칙을 쓰고 욕심을 부렸고 계획을 세웠죠. 이게 사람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 주변에도 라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반칙을 쓰고 속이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분내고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세상이 반칙을 쓴다고 우리도 반칙을 쓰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가랴 선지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진리로 살아가는 삶, 화평을 이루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계산기보다요 더 정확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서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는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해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막아도 하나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닫으시면 열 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이것이 성경의 역사의 증거예요. 정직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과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손이 일하시는 거예요. 야곱은 그동안 삼촌 라반의 가축들을 돌봤기 때문에 계약을 맺자마자 아마 삼촌 라반이 자기를 속인다는 사실을 알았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삼촌한테 찾아가가지고 삼촌! 나한테 왜 그래요? 따질 거 아니에요. 억울하다고. 주신 말씀에 보니까 야곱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양들을 돌보기 시작해요. 사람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은 라반의 방법이 승리한 것처럼 보여요. 유전 법칙을 거슬러서 흰 것들이 아롱지고 검은 것을 날 확률이 적어요. 그러면 야곱이 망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야곱은 사람 앞에 가서 따지지 않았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합니다. 어떤 것을 하냐면 버드나무 가지를 그리고 살구나무 가지를 꺾어 옵니다. 신풍나무 가지를 꺾어 와요. 그러더니 이 야곱이요, 껍질을 벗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껍질을 벗기는데 부분 부분 벗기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나뭇가지들을 갖다가 이제 양들이 물을 마시는 곳에다가 딱 세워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을 물을 먹으러 왔다가 그것을 딱 보더니 임신을 합니다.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임신을 했는데 낳은 새끼들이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검은색이 나오고 얼룩덜룩한 것이 나오고 무늬가 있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과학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껍질을 벗겨서 세워놓는다고 그것을 본다고 해서 유전 법칙이 거슬러 지나요? 그러면 누가 하셨을까요? 누가 하셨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에게 되게 손해를 줘요. 우리가 안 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면 바보 취급합니다. 이용하려고 합니다. 올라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손해볼 것 같아요. 잘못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시느냐? 야곱의 그 역사를 통해서 나타내 주신 그 섭리와 같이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겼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풍성하게 소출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처럼 하나님한테 모든 것을 맡기고 사람에게 하소연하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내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반칙을 쓴다고요? 거기에 동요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나에게 반칙을 쓰니까 나도 반칙을 써요? 그러면 우리도 똑같은 세상 사람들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주인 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